제가 어느 절에 갔더니 그 이제 손님으로 이제 간 거잖아요. 여러 명이서 갔거든요. 뭐 채식에 대한 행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명이 간 거니까. 그럴 때 이제 손님 대접을 하기 위해서 주지 스님께서, 주지 스님이 여자, 여승, 여, 여자 비구니 스님이셨는데요. 아주 좋은 대학을 나오고 법과를 졸업하고 아주 굉장히 똑똑하시고 강단이 있으신 리더십이 아주 좋으신 스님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역시 그 손님을 대접하는데도 두 부부가 와서 이렇게 손님 대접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나오셨는데, 그 남자분은 이제 굉장히 그 자비롭게 보이고 불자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특히 그, 그 사모님, 그, 그 댁 사모님의 그 보살님의 표정이 정말 누가 봐도 저분은 정말 불심이 너무나 깊구나 하는 얼굴 표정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역시 염불을 하면 저불, 저, 저분처럼 이게 외모가 뭐 미모가 아주 아름다워서 그런 게 아닙니다. 아주 너무너무 얼굴에 빛도 나고 아주 항상 이렇게 미소 짓는 얼굴에 자비로움에 아주 그렇게 좋아 보일 수가 없을 정도로 누가 봐도 저분은 정말 아주 독실한 신앙심을 갖고 있구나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이 손님을 이렇게 대접을 하는데 아주 우리 그 차를 대접받고 뭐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기분이, 기분이 좋은 분위기를 연출했어요. 그래서 영, 염불을 정말로 열심히 하게 되면 몸의 모든 병이 사라지게 되고 외모도 누가 보아도 매력 있고 자비롭게, 자비롭고 아름답게 변하는 법입니다. 제가 이제 전 체육교사 출신이고 운동선수 출신이고 좀 이렇게 얼굴이 별로 표정이 주-, 밝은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그 어느 날 이제 뭐, 뭐 이제 장학사도 오래 하고 교장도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그런 일에서는 벌어지고 그래도 다른 사람들의 지도층에 있는 사람으로 변했잖아요. 그런데 표정이 그래서 되겠는가 싶어서 어느 날 이제 이십 층에 아파트 이십 층에 사는데 제 얼굴을 셀카를 찍어봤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표정이 너무 무뚝뚝하고 너무 근엄하고 뭐 좀 냉정해 보이고 싸늘해 보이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웃는 연습을 했어요. 이렇게 미소를 지면서 이렇게 쫙 그 내려가면서 몇 판을 찍어요. 근데 뭐 별로 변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걸 무려 삼 개월 동안 계속 했어요.
그랬더니 조금씩 변하는 거를 좀 느끼겠고, 나중에 그 웃는 모습만 잘 나온 사진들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어붙이기를 해가지고 딱 보니까 어, 굉장히 좋아 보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염불을 할 때 마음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사실 그렇잖아요. 사람, 사람이 염불을 할 때 그 마음가짐이 어떤, 어떤 겁니까? 염불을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 원래 도랑을 치우려고 그랬는데 가재가 저절로 잡히는 것이고, 호박이 넝쿨째로 굴러서 쫙 이렇게 날, 호박 넝쿨을 잡아당기니까 호박이 여러 개가 이렇게 달려오는 거와 마찬가지인 것이고, 앞으로 가려면 다리가 가는 거지만 팔만 빨리 움직여도 보폭은 굉장히 빨라져요. 그건 의도하지 않았는데 다른 것까지 다 되는 거예요. 청소를 깨끗이 하면 무슨 일이든지 간에 열성적으로 아주 최선을 다해서 하게 된다 그래요. 청소력을 주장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또 청소를 아주 열심히 해가지고 도를 깨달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 주리반특이라고 부처님께서 하도 머리가 나빠서 그러니까 깨끗이 업장을 씻는 것에 대한 주문을 그런 말을 하고, 깨끗이 닦아라, 뭐 때를 닦아라, 뭐 내라 이런 주문을 외면서 계속 청소만 해서 십 년 만에 도를 깨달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염불을 할 때 실제로 아미타불을 불러도 관세음보살을 불러도 내가 내 속에 있는 내 불성을 부르는 거나 그게 같은 거랍니다. 원래 도랑을 쳤는데 가재가 저절로 나오는 것처럼 잡, 잡, 잡을 수 있는 것처럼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나홍선사하고 무학선사님들은 그런 주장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무학선사님 특히 법당에서 절을 얼마나 했는지 여기 혹이 날 정도로 절을 많이 하면서 아미타불을 불렀는데 깨닫고 보니까 내가 내 이름을 부르고 앉았더라. 또 나홍선사께서는 자성미타 유심정토를 외치셨어요. 내 본성이 바로 아미타불이다. 또 정토라는 거, 극락이라는 건 바로 내 마음에 있다. 이런 뜻을 자기 누이 동생, 가장 저기 아끼는 그 누이 동생한테 그렇게 편지로 이렇게 말을 했던 내용이거든요. 이 말이. 그러니까 정말로 염불을 하게 되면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거를 하고 있다. 만족한 표정으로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부처님께서 이런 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잘 몰라서 그렇죠. 알고 나면 더 감사해져요. 점점 알수록 더 감사해지는 겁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어떤 선지식한테 도움을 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감사할 줄 모르면 자기만 손해인 거예요. 감사하면 누가 좋아지나요? 그분이 좋아지나요? 그분도 물론 좋아지겠지만 자기가 좋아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화를 다른 사람한테 화를 내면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조금 가겠지만 제일 먼저 망가지는 건 자기 스스로가 망가집니다. 자기 몸에 뇌세포가 한번 화나는 데마다 뭐 백 개가 파괴된다는 둥 그런 말을 하잖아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 분명히 좋을 수가 없어요. 마귀들만 들끓으니까. 화를 내는 것이 마귀가 하는, 마귀를 부르는 행동이잖아요, 그것이. 근데 나미야불타불 염불을 부르, 염불을 하면 부처님, 불보살들을 모시는 거예요. 주변에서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그 저 영안이 열리지 않아가지고 우리는 보지 못해서 그렇죠. 실제로 나미야불타불을 부르면 나미야불타불께서 앞에 나타납니다. 정말로 나타납니다. 저는 이 년 동안이나 수도 없는 실험을 하고 영안이 열린 사람들을 개발 만들어 가지고 주변에 놓고 굉장히 많이 실험을 해봤어요. 아무도 없는 데서 나 혼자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을 외우고 그 사람 보고 내한테 일어난 일이 무슨 일이냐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이 앞에 나타나셨다 이거야. 나타나서 빛으로 관세음보살님의 빛이 이만하고 나는 요만한데 요만한 빛으로 쫙 빛을 쏴주면 내 빛이 점점 점점 커지더라. 이렇게 적나라하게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사실은 적나라하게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백호광명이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 그 말을 잘 제대로 하는 분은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그 불가에서도 그 백호광명을 비춰줌으로써 내 나의 불성도 커 자라. 그래가지고 부처님과 비슷하게 닮아가는 것이 바로 염불수행인 것입니다. 알고 보면 엄청나게 높은 경지의 수행법인 것입니다. 이런 수행법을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셨으니까 고맙게 생각하고 선지식께서 어떻게 하고자 하는 의욕을 북돋아 줬다면 아주 깊이 감사하면서 너무나 지극한 감사함으로 받, 받드는 것이 지극히 정상입니다. 사람은 그래요. 처음에는 뭘 주면은 아주 고맙게 받고 아주 감사하다가도 계속 그것이 계속 자기한테 그냥 있는 하나의 혹같이 그냥 느껴진다. 그러면 그때부터 감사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감사를 계속 지속해야 되는 건데 감사를 지속하는 것이 염불의 공덕을 점점 더 높이는 일입니다. 사실 얼마나 감사해야 되나요? 사실 우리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감사해야 됩니다. 눈물이 펑펑 쏟아지도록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정말로 등급이 높아지고 영적인 세계가 보이기도 하고 느껴지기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종종 잊어버려요. 그렇게 좋은 걸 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뭔 트집을 잡아가지고 그 사람을 해하려고 그래. 또 험담을 하고 나쁘게 말하기도 하고, 에이, 저 사람한테 이제 더 이상 들을 것도 없고 볼 것도 없어 하면서 딱 단절해버리든지 뭐 이렇게 한다거나, 감사할 줄 모르는 순간에 그 순간에 그 사람은 딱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진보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오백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부처님께 감사해도 똑같이 옛날하고 똑같이 가피를 받습니다. 가피력은 내가 사랑하는 마음과 같은 것입니다. 근육은, 근육의 순발력이라는 거는 근육의 부피하고 비례하는 거거든요. 우리 염불의 공덕이 올라가는 것도 자비심, 여기서 자비심이라고 말하면 현대어로 말하면 감사하는 거잖아요. 감사한 마음을 얼마나 갖느냐에 따른 거하고 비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지내보면 정말 저 사람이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이다. 항상 감사하고 항상 다른 사람한테 뭐 진짜 아내가 밥을 해줘도 참 감사하게 먹고, 음식을 하나 놓고도 그 음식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기도드리고 식사를 하고, 또 친구가 조금이라도 나한테 뭘 좀 좋은 걸 해줬다면 아주 지극히 감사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영업하는 사람이다, 식당을 하는 사람이다. 오는 손님들이 나, 내 돈을 다 벌려주는 사람들이잖아요. 알고 보면 서로 감사해야 될 처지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감사하면 손님들이 신기하게도 그런 걸 기가 막히게 알아봐요. 그 중에 이제 잘 되는 식당에 가보십시오. 그 중심부에 어떤 보살 같은 할머니가 한 분 계세요. 그분의 공덕으로 그 식당이 잘 되는 겁니다. 항상 관세음보살을 부르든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든지 이런 분이 한 분 계세요. 보살 같으신 분이 한 분, 그 뭐 종교를 떠나서 그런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의 그 공덕으로 그 식당이 잘 운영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면 큰 영적 진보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관상도 변하고 운명도 확실하게 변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